안녕하세요. 옥탑방 송버드입니다. 오늘은 꽃의 여왕 장미, 그 중에서도 트로이카 폴트로이를 소개드립니다. 지금 저희 집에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는데 이 장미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여러분 무엇일까요? 그것은 햇볕과 바람입니다. 장미는 햇볕을 굉장히 좋아해서 하루에 여섯 시간 정도의 햇볕을 봐야 합니다. 제가 이 아이를 테라스에서 키울 때 일조량이 부족해서 색깔도 굉장히 옅은 핑크색이 나오고 꽃도 어, 한 일 년에 열 개의 열 송이 정도가 나왔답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야외에서 키우니까 꽃이 여러분 보시죠? 수십 개의 꽃송이가 나와 있습니다. 어, 장미는 십팔 세기 이전에 올드 장미와 십팔 세기 이후에 모던 장미로 구분이 된다 합니다. 저희들이 키우고 있는 장미가 다 모던 로즈죠. 장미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햇볕과 바람이죠. 햇볕에 따라서 색이 짙어지거나 옅어지게 됩니다. 어, 장미의 생육온도는 이십사 도에서 이십칠 도가 가장 적당하다고 합니다. 어, 삼십 도가 넘는 한여름에는 꽃봉오리가 굉장히 작아지고 그 다음에 꽃의 개체수도 굉장히 작아집니다. 그러다가, 아, 오 도씨가 되면 생장이 멈추고, 어, 영 도씨 이하에는 휴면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키울 때는 우리나라에서는 보면 오월의 장미가 가장 아름답게 피는 것 같습니다. 장미를 보게 되면 여기 여러분 점 보이시죠? 이 점은 오월 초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어, 장미가 이렇게 적은 봉우리였을 때 굉장히 많이 시달리고 조금 더 커져서 꽃봉오리가 되었을 때도 너무 많은 비바람에 시달려서 이렇게, 어, 짙은 점이 생기고, 어, 예쁘지 않게 핍니다.
하지만 이런 장미가 저는 그렇게 나쁘진 않다고 봐요. 여기 보시다시피 아, 무풍지대에서 핀 아이들은 굉장히 색깔도 옅고 예쁘게 개화를 한답니다. 다가가 한번 향기를 맡아보겠습니다. 음, 음, 향기는 중간 정도의 향기인 것 같아요. 어, 여러분이 테라스에 심으시면 굉장히 짙은, 야외에서보다 짙은 향기를 맡을 수 있고요. 정성만 들인다면 색깔은 좀, 좀 엷지만 아름다운 트로이카 폴트로이를 볼 수 있게 있을 것 같아요. 장미 하면 어린 왕자에서의 장미가 생각납니다. 어린 왕자가 지구를 떠나 자기 별로 돌아갈 결심하게 된 것은 이 장미 때문이죠. 어린 왕자가 사는 별에 씨앗이 날라오고 어린 왕자의 정성으로 꽃을 피웁니다. 하지만 그 꽃은 허영과 이기심으로 가득했지요. 바람이 불면 유리 덮개를 씌워달라 하고 물을 뿌려달라 하고 심지어는 자기는 호랑이도 무섭지 않다는 깜찍한 거짓말을 합니다. 어린 왕자는 장미를 믿을 수 없게 돼서 자기 별을 떠나 여러 별을 거쳐 지구에 오게 되고 거기서 정말 깜짝 놀랄 일을 만나게 됩니다. 지구에서 백송이의 장미를 보면서 깨닫게 됩니다. 어떻게 저렇게 장미가 많지? 그때 여우가 나타나서 장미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어린 왕자는 자기도 여러 별의 여러 왕자와 똑같은 하나의 왕자임에 틀림이 없다 하고 한숨을 쉽니다. 그때 여우가 나타나서 너의 장미꽃을 그토록 소중하게 만든 건 그 꽃을 위해 네가 소비한 그 시간이란다. 내가 길들인 것에 대한 영원히 책임을 지게 되는 거지. 내가 나를 길들인다면 나는 너에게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재가 되는 거고 나도 너에게 세상에서 하나뿐인 유일한 존재가 되는 거야. 여러분, 제 장미가 이쁜 거는 이 세상에 예쁜 장미도 너무 많겠지만 제가 물을 주고 키우고 비가 오면 밖을 내다봐주고 바람이 불면 걱정해주고 사랑스러운 눈으로 봐주기 때문일 거예요. 서로에게 길들여진다는 것.
이것은 어찌 보면 장점이기도 하고 또한 얽매일 수 있는 하나의 부분이죠. 하지만 서로를 위해서 희생할 수 있는 그런 무엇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장미 너무 예쁘죠? 크레마티스 으아리 소개드립니다. 이렇게, 어, 이름을 찾아봤는데 롱 크레마티스라고 하기도 하고 또 다른 이름도 있는데 아, 정확하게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어, 지금 크레마티스가 한창인데 이렇게, 어, 어린 잎에서는 짙은 자주색이었다가 아, 잎이 커지고 꽃잎이 완전히 개화되면, 어, 이렇게 벨벳 같은 짙은 보라색이 납니다. 짙은 보라색이 나고요. 어, 이렇게 꽃송이가 작은 듯해도 다 피고 나면 이렇게 꽃이 커진답니다. 꽃이 지고 나면 수술 부분이 이렇게 남아서 이게 나중에는 길이 자라서 회오리처럼 바람꽃처럼 남게 되지요. 바람에 한들한들 너무 여린 가지를 흔들거리지만 사실은 굉장히 강인하고 철사처럼 강한 생명력을 지닌 아이랍니다. 아, 이 아이는 여름에 과습을 싫어하지요. 그래서 뜨끈뜨끈하고, 어, 물이 너무 많으면 녹아버려요. 그렇다고 물이 너무 없어도 꽃이 많을 때는 금방 시들어 버린답니다. 아침 저녁으로 저는 물을 주고 있고요. 여름 내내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피운답니다. 색깔을 보세요, 여러분. 퍼플 벨벳이죠. 너무 아름답습니다. 꽃들이 송알송알 수많은 얘기를 저한테 전해주고 있어요. 오늘은 보랏빛 크레마티스를 품에 안고 저녁을 먹으려 합니다. 간단하고 신선한 재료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먹을 겁니다. 저 잎속에 숨어있는 아이들을 좀 보세요, 여러분.
얼마나 그 모습이 앙증맞고 깜찍한지. 바람이 너무 야속하게 불어요. 하지만 잘 견딘답니다. 먼저.